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펫시뮬에 나타난 glitch pet 열풍, 오늘도 한 녀석 소개드리기 위해 이렇게 오게 되는데요. 자, 이번 glitch pet은 아주 특별한 녀석입니다. 바로 본편보다 개체수 높은 놀라운 glitch pet이라는 거. 그 주인공은 바로 맞습니다. 제 뒤에 있는 이 녀석 스톰울프인데요. 여러분 알다시피 스톰울프는 펫시뮬 한정펫 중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고급 pet인데요. 자, 요즘 들어 이 녀석의 glitch pet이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제가 들고 있는 개체 또한 glitch pet이라는 거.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짠! 아니 지금 뭐야? 아니 이거 보통 glitch pet 하면 뭐 약간 rainbow가 normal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뭐 pet 공격력이 빵이라던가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자, 지금 일단 이 녀석의 공격력은 일반 스톰울프하고 똑같아 보입니다. 라고 생각했다면 아닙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지금 이거 로얄티하고 체스트 브레이커 쓰리, magnet 이렇게 enchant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자, 지금 이거 enchant를 잘 기억해 보도록 하세요. 자, 마침 여기 있는, 자, 우리 또 오만원님, 그리고 또 여기 있는 우리 곰파이님께서 자, 스톰울프를 자, 총 세 마리 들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만원님 스톰울프를 올렸는데, 자, 여러분 뭔가 좀 이상한 거 느껴지나요? 자, 지금 보면은 enchant가 아예 똑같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자, 지금 이분도 로얄티 체스트 브레이커 쓰리 magnet이고요. 저도 로얄티 체스트 브레이커 쓰리 magnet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혹시, 아니, 이분도? 자, 한번 가도록 합시다. 자, 지금 로얄티 체스트 브레이커 쓰리 magnet, 로얄티 체스트 브레이커 쓰리 magnet입니다. 와, 뭐야? 어? 맞습니다. 이거는, 자, 굉장히 특이하게 개체수가 enchant 전부 똑같은 그런 glitch pet으로 존재했습니다. 어? 자, 그래서 이게 또 glitch 요소 중 하나에 또 있는 게, 이 보통 로얄티하고 magnet 이런 그 rainbow로 되어 있는 enchant 옵션이 보통 맨 위에 있지 않나? 내가 알기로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체스트 브레이커가 중간에 껴있는 것도 아 뭔가 특이하긴 해. 아무튼 중요한 거는 똑같은 enchant로 있는 이 스톰울프 개체수가 이렇게나 많다는 겁니다. 두둥탁. 야, 그만한 즉슨 이번에 혹시 glitch 스톰울프는 원래 스톰울프보다 가격도 싼 거 아닐까? 다음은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거래소로 말이죠. Let's go. 자, 그래서 들어오는 고양이 맛. 자, 우리 또 펫시뮬 X 브이아이피 거래소 오게 되는데요. 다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ling my glitched 스톰울프. 이거를 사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으려나 없으려나 모르겠네. 아네! 아, 뭐가 좀 많지 않은가? 혹시 스톰울프로 구할 수 있는 게 하나 있는가? 한번 좀 거래해보도록 할까요? 갑시다. Hi bro. Can I trade your pet with 스톰울프? <laughs> 어? 자, 여러분 지금 그 와중에 자, glitch 실내거든요. <laughs> 아, 진짜 별의별 glitch 다 있네요. 자, 이거 한번, 자, glitch 그걸 바꾸시나 한번 그 연락해봅시다.
왜? <laughs> 아니, 어? 아니, 스톰울프! 아, 너 왜 이렇게 위상이 낮아 보이냐? 어? 예, 검색해보면, 자, 이런 애 있습니다. 자, 전부 다 줘가지고 글리치 스톰울프를 거래하겠다는데, 자, 지금 보면 여기 타이타닉에, 자, 레인보우 여기 후슈페 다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huge fairy 어디나 했더니 여기 있었습니다. 아, 진짜 갖고 싶긴 한가 봐, 이 녀석. 여러분, 여하튼 이게 보면은, 제가 최근에 트위터에서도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 오 일 전엔가 나 이렇게 glitch 얻었다고 이렇게 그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 자, 보면은 여기도 로얄티 체스트 브레이커 쓰리 마그넷입니다. 아니, 진짜 이게 글쎄 뭐 일종의 약간 복사 펫인지 아니면 진짜 뭔가 이 버그 때문에 이렇게 된 건지. 아니, 도대체 이 글리치 스톰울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